안 도망가요.
오른손 만세.
만세.
오른손.
난, 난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럼?
네. 자, 오른손 만세, 왼손 내려놔요.
아,
왼손 내려놓으래.
네. 오른손으로 내 거.
내 거.
네, 왼손으로 네 거.
네 거.
앞에 짝꿍 거 쳐야죠.
왼손
이렇게?
오른손 들으라고 그랬잖아요.
어, 들었어.
왼손 내려놨잖아요.
예, 그래요.
이 내려놓은 손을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네, 네.
들었던 손으로 움직이시면 돼요. 내 거.
내 거면 내 손.
내 거.
네, 내 거.
어, 번쩍 들어서 네 거.
네 거.
아, 네.
그쵸? 네. 되셨어요?
예.
다시 내 거.
내 거.
네 거.
네 거.
자, 근데 요번엔 두 번씩 칠 거예요. 내 거, 내 거. 네 거, 네 거예요. 그런데 이게 두 번이 내 거, 내 거가 아니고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시작. 내 거, 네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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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되셨죠? 잘 들어주세요. 내 것도 내 거.
내 거. 내 거. 네 번 치네.
어, 내 것도 내 거니까 내 것만 네 번 치네요. 시작. 내 것도 내 거. 자, 다음은 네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네 것도 두 번, 내 거.
어,
시작. 네 것도 내 거.
내 거.
네 것도 내 거.
그래.
아, 시작. 네 것도 내 거. 그만 연결해 볼게요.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시작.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욕심이 더럽게 많네.
내 거.
<laughs> 그죠? 어, 완전 놀부 욕심이네요. 근데 이게 노래가 있어요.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이렇게 갈 거예요. 시작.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한 번 더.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한 번 더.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한 번 더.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되셨죠? 네 번을 불렀어요. 잘 들으세요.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바빠요, 이제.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다 내 거.
다 내 거. 난리 났네.
자, 이거 외우셔야 돼요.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다 내 거. 시작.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잠깐, 잠깐, 잠깐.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처음에는 네 처음에는 네 번이요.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어, 빨리 갔다 와야 돼요. 네 거, 내 거 할 때는 한 번만 치는 거예요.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아, 알았어요.
시작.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요거는 한 번씩 내 거, 네 거, 다 내 거.
내 거, 네 거, 다 내 거.
아, 그쵸? 그거 가셔야 돼. 이거 박자 맞추려면 이것도 어려워요. 자, 그러면 연결할게요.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네 번을 하시고 나서 가는 거예요. 준비 시작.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다 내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다 내 거.
다 내 거.
근데 마음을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되지.
안 되죠. 그래서 바꿔요.
또 바꿔?
이번은 내 것도 네 거, 네 것도 네 거. 준비 시작.
이거 때리는 거 똑같아.
내 것도 네 거, 네 것도 네 거. 이건 이제 상대방 거예요, 다. 내 것도 다 줘야 돼.
잘했어요, 잘했어.
준비 시작. 내 것도 네 거, 네 것도 네 거. 내 것도 네 거, 네 것도 네 거. 내 것도 네 거, 네 것도 네 거. 내 것도 네 거, 내 것도 네 거. 내 거, 네 거. 자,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네 거, 네 거. 시작. 내 거, 네 거, 네 거, 네 거.
네 거, 네 거.
자, 내 거, 네 거, 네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다 네 거.
예, 알아요.
시작. 내 거, 시작. 내 거, 네 거, 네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다 네 거. 내 거, 네 거, 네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다 네 거. 이거 외우시려면 머리 쥐날걸요?
아이, 지나네.
아이고.
지났어 벌써.
어, 이게 짝꿍하고 같이 하는 거라서 마음이 잘 맞아야 돼요. 자, 그럼 한 번씩 해보고 오늘 마무리 할 거예요. 첫 번째는 놀부 마음, 두 번째는 흥부 마음. 놀부는 뭐예요?
다 내 거.
그쵸, 다 내 거.
예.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예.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다 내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다 내 거.
돌려 돌려
놀부 놀부. 자, 놀부 한번 놀부 가요. 준비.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시작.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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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다 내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다 내 거. 내 거 가져와요. 이제 마지막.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이제 거꾸로 해요. 자, 이제 놀부 마음이 아니라 흥부 마음으로 시작. 내 것도 네 거, 네 것도 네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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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네 거, 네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다 네 거. 내 거, 네 거, 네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다 네 거. 자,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사람만 등을 돌립니다.
등 돌려?
한 사람만.
등 돌려.
한 사람만 등 돌리세요.
야, 내가 먼저.
자, 네.
아, 내가 먼저 내가 내가
자, 등에 꾹꾹 주물르실 거예요.
아이고,
네. 자, 앞 사람 어깨는 앞 사람 어깨가 아니고 내 어깨다 생각하고 꾹꾹 눌러주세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네. 아이고 아파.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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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목덜미
아이고 좋아라.
응.
승모근 꽉꽉 주물러서 풀어주세요.
네.
아이고 아파. 어쩔 수 없어. 좀 참아요. 여기 뭉쳐서 우리 회장님 죽네 오늘.
오늘 오늘 아파.
조금 불어줘.
네, 꼭꼭 주물러주세요.
난 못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큰일 났어.
괜찮아요.
자, 어머니 그리고 여기 옆에 팔 쪽 있죠? 여기도 꾹꾹 눌러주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시원해. 이렇게 내려가서
그렇지.
아이고, 좋아라.
팔 쪽까지 내려갔다 올라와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자, 그러면서 앞 사람한테 말씀해 주세요.
예,
스트레스 받지 말고 사세요.
고맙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말고 사세요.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되셨죠?
야.
자, 이번에 주먹 줘. 아니, 아직 멀었어. 주먹 줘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주먹으로 골고루 두드려 주실 거예요.
예. 아이고 좋아.
아, 자, 위에만 두드리지 말고 밑에도 이왕 가는 거 옆구리도 골고루 두드려 주세요.
아이고 이거
그러면서 말씀 좀 해주세요. 당당하게 사세요.
당당하게 사세요.
당당하게 사세요.
당당하게 사세요.